분명히 다이어트를 계속하고 있는데 안 변한다, 체중계 숫자가 더 이상 줄어들지 않으니까 또다시 스트레스 받으면서 강박에 빠지면서 결국 다이어트를 포기하고 싶어질 때도 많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체중계가 알려주지 않는 진짜 살 빠지는 신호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한번 지금 뱃살을 한번 딱 찝어서 한번 테스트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신호들을 내 몸에서 직접 느끼고 있다면 살이 잘 빠지고 있다는 신호이니까요. 다이어트 진짜 힘들죠? 살을 뺀다는 건 진짜 쉽지 않은 일 같습니다. 열심히 유산소 운동도 하고 먹고 싶은 것도 참아가며 식단 관리도 철저히 했는데 막상 체중계에 올라갔을 때 변하지 않는 숫자에 낙담하곤 하죠. 또는 한창 감량이 잘 되다가 정체기가 오면 내가 다이어트를 제대로 하고 있는 걸까? 라는 생각에 좌절감을 느끼고 결국 다이어트를 포기하고 싶어질 때도 많을 겁니다. 이런 고민들이 생기는 이유는 진짜 살이 빠지고 있다는 신호를 제대로 알지 못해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체중계가 알려주지 않는 진짜 살 빠지는 신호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신호들을 내 몸에서 직접 느끼고 있다면 여러분의 다이어트는 분명히 순항 중이니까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릴 신호들이 여러분의 다이어트 여정을 더 확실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다이어트를 하기 전에 너무 막 먹고 살아와서 그렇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당을 엄청 많이 먹다가 다이어트를 하기 시작하면 탄수화물과 당을 줄이기 시작하죠. 그러면 우리 뇌가 이미 당에 중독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고 식단을 유지하기가 어려워지는 이유가 가장 크고요. 두 번째는 체중계에 너무 강박을 가지고 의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꼭 하시는 게 매일 아침 체중계에 올라가서 살이 빠졌는지를 체중계 숫자로 검증을 하시는데, 살을 빼다 보면 체중이 정체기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정체기 때 체중계 숫자가 더 이상 줄어들지 않으니까 또다시 스트레스 받으면서 강박에 빠지면서 어느 순간 폭식을 하게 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상담한 회원분들 중에 체중계 숫자가 안 변하는 거죠. 분명히 다이어트를 계속 하고 있는데 안 변한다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 체중계가 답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 몸의 체중을 이루는 요소들이 뼈도 체중에 들어가고 지방도 들어가고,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수분이 체중에 포함되기 때문에 이 수분의 양은 전날 뭘 했는지에 따라서 너무나 변동이 크고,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생리주기에 따라서도 이 수분 함유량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너무 부정확합니다. 그래서 체중만 봤을 때는 이게 수분이 늘어난 건지 줄어든 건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내 몸이 살이 빠지는 신호들을 직접적으로 봐야지 체중에만 의존해서는 여러 한계점이 많이 있는 거죠.
살이 빠지면 상체부터 그 결과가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첫 번째로 얼굴에 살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얼굴은 지방의 양 자체가 적고 지방 세포의 크기도 작기 때문에 조금만 빠져도 이렇게 턱선이 보이면서 가장 먼저 살이 빠지기 시작할 때 도드라지게 되고요. 그래서 살을 빼기 시작하면 아마 주변에서 얼굴이 좀 작아진 것 같다, 볼이 좀 적어진 것 같은데? 라는 얘기를 분명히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 뱃살이 너무 안 빠진다, 허벅지 살이 안 빠진다, 내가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게 맞나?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일단 얼굴 살이 빠지고 있다면 살이 빠지고 있는 거니까요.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이제 얼굴 살부터 가장 빨리 빠지기 때문에 살을 많이 빼게 되면 얼굴에 빈 부분이 생기고 탄력도 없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라는 과정에서는 콜라겐이나 이런 엘라스틴 같은 피부의 탄력성을 유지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식품들로 잘 챙겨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맛있는 음식에 대한 식욕이 줄어들게 됩니다. 보통 이제 음식을 제한하다 보니까 오히려 다이어트를 할수록 식욕이 올라가야 하는 거 아닌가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다이어트를 하기 전에는 주로 당과 탄수화물이 가득한 음식을 굉장히 많이 먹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우리 뇌가 당에 중독이 됩니다. 그런데 식단을 건강하게 바꾸면서 탄수화물 양도 줄이고 당에 대한 중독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거죠. 그래서 식단을 잘 조절하면서 다이어트가 잘 되면 될수록 어느 순간 예전에는 굉장히 맛있어 보였던 케이크나 혈당을 엄청 많이 올릴 것 같은 당이 폭발하는 음식들도 딱히 예전만큼 당기지 않게 됩니다. 보통은 이제 2달 정도 지나가게 되면서 3개월 차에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데요. 내가 만약에 어떤 달달한 음식, 카라멜 마끼아또를 봤는데도 딱히 먹고 싶은 생각이 안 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다이어트가 잘 되고 있고 뇌도 당 중독 상태에서 벗어나고 있다는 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뱃살이 말랑해진다인데요. 이제 가장 먼저 살이 빠지고 티가 나는 부위는 얼굴인데요. 가장 또 늦게 티가 나는 부위가 뱃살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뱃살이 빠지면 빠질수록 팽팽한 게 아니라 말랑말랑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엔 살이 잘 집히지도 않을 정도로 빵빵했다면 살이 빠지기 시작하면서 오히려 이렇게 이렇게 말랑해지는 뱃살이 된다면 뱃살까지도 빠지고 있으면서 굉장히 지금 지방이 많이 연소가 됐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뱃살이 말랑말랑해지는 이유는 이 공간 안에 지방이 가득 차 있게 되면 빵빵하고 탱탱해서 잘 잡히지도 않아요. 오히려 막 딱딱한 경우도 있고요. 그런데 뱃살이 여기서 지방량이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면은 공간이 좀 생기면서 뱃살이 좀 말랑말랑하게 되는 그런 현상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한번 지금 뱃살을 한번 딱 집어서 뱃살이 말랑말랑한지 안 집히는지를 한번 테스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걸 핀치 테스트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뱃살을 이 핀치 테스트를 통해서 측정을 해보시면 내가 지금 살이 잘 빠지고 있는지 뱃살이 너무 많진 않은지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집어 보셨는데 아직도 탱탱하시다면 지금 살이 좀 잘 안 빠지고 있거나 남몰래 야식을 먹고 있는 게 아닐까. 소변과 땀의 양이 늘어난다. 이게 또 살이 빠지고 있다는 대표적인 증거인데요. 다이어트를 하기 시작하면 몸에 축적된 노폐물들이 잘 빠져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노폐물과 함께 수분이 함께 빠져나가게 되는데요. 이 말인즉슨 우리 몸이 지금 신진대사가 정상화가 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실 때는 노폐물이 더 잘 빠져나갈 수 있고 신진대사가 더 잘 활성화가 될 수 있도록 수분을 많이 섭취를 해주시면서 수분 배출과 노폐물이 더 효과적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살이 빠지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하면서 더 살을 잘 뺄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게 사실은 굉장히 작은 변화잖아요. 그래서 잘 인지를 못하셨을 수 있는데 다이어트를 할 때 혹은 지금 내가 평소보다 소변량이 조금 더 늘어나진 않았는지 아니면 땀이 조금 더 많이 나고 있진 않은지를 한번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증상이 있다면 살이 잘 빠지고 있다는 신호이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최근에 다이어트를 하다가 갑자기 몸이 아픈 적이 있진 않으신가요? 그러면 다이어트는 잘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왜냐하면 다이어트 할 때는 지방대사가 활성화되면서 일부 면역력이 저하가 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감기와 같은 혹은 몸살 같은 그런 잔병치레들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몸에서 갑자기 좀 열이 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따라서 이렇게 컨디션이 좀 안 좋아질 수는 있는데요. 이거는 지금 다이어트가 잘 되고 있다는 의미이고 실제로 병이 있는 게 아니라면 다이어트가 진행될수록 다시 그 면역 상태는 회복이 되면서 문제 생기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또 반면에 식단을 잘 관리하면서 운동도 좀 규칙적으로 하는 방식으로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하고 계시다면 오히려 컨디션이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다이어트 하기 전에는 아무 음식이나 먹고 운동도 전혀 안 하고 이제 우리 몸을 엔진으로 치자면 완전히 녹슬어 있고 제대로 이제 안 돌아가고 있었을 건데요. 식단도 건강하게 관리를 하고 운동을 하면서 다이어트를 하시게 되면 이 엔진이 깨끗해지게 되면서 우리 몸의 신진대사가 잘 돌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제 컨디션이 좋아질 수가 있는 거죠. 지방량이 줄어들면서 너무 간단하지만 내 몸을 이끌어가는 그 노고가 줄어들기 때문에 컨디션도 좋아지고 몸이 가벼워진 느낌도 들 수 있겠죠. 또 반면에 살이 빠지면서 피부가 물컹물컹해지면서 피부의 탄력이 줄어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지방이 빠지고 있는 과정에서 이 피부의 탄력이 좀 느슨해지는 건데요. 이 피부의 탄력을 좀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단백질과 지방 그리고 콜라겐과 같은 피부의 탄력에 도움이 되는 식품들을 잘 섭취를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뭘 먹어야지 피부 탄력을 유지할 수 있을지 고민이 되신다면 저희 지난 영상을 확인해 보시면 저당질의 적절한 단백질과 지방 제품 제가 소개해 드렸으니까요. 영상을 한번 확인해 주세요. 다이어트 정체기, 저도 다이어트를 정말 많이 해보면서 수도 없이 겪었던 고통스러운 과정입니다. 그런데 다이어트 정체기를 겪고 있다는 말은 어쩌면 다이어트를 잘하고 있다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항상성이라는 게 있는데요. 살을 빼다 보면 우리 몸이 인지하기에는 아, 우리 주인이 지금 밥을 못 먹는 상태인 건가? 그러려면 살기 위해서 에너지 사용량을 줄여야겠다, 기초대사량을 낮춰야겠다, 이렇게 자동적으로 반응을 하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정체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식욕은 증가하는데 오히려 에너지 사용량은 몸에서 줄이니까 살이 잘 안 빠지게 되는 건데요. 이 말은 곧 지금 다이어트가 굉장히 잘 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정체기도 다이어트의 일부분이고 하나의 과정이자 내가 지금 살을 잘 빼고 있다는 의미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계신 분들 중에 잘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살이 빠지고 있는 신호들을 반드시 경험을 하고 계셨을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변화들이 큰 변화들은 아니지만 이런 변화들이 하나하나 모이면 우리가 목표로 하는 다이어트를 성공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정체기를 겪고 계시더라도 체중계의 숫자가 변하지 않고 있더라도 너무 낙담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다이어트 끝까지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 설정 꼭 해주시고요. 만약에 다이어트를 하는 과정에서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댓글에 뭐든지 다 남겨주시면 제가 잘 취합해서 또 다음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